산타 할아버지 할머니가 밖에 나와 계시네요. 눈사람이랑 강아지, 고양이까지? 어? 어디가? 아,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손주 손녀들이 찾아왔군요. 정말 반가우시겠어요. 집안엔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과 아래엔 선물들이 가득합니다. 지금 선물을 나눠주시려나 봐요. 트리키즈는 뭘 받았을까? 무선조종 RC카네요. 진짜 좋겠다. 사슴키즈가 받은 분홍색 상자 안엔 무엇이 들어있을까? 우와, 레고 딜리버리 트럭? 대박. 완전 부럽다. 북극곰 키즈는 무슨 선물을 받았을까요? 북극곰 인형? 찰떡이네. 아니, 이모도 선물을? 와, 프리미엄 썰매를 받았군요. 삼촌까지? 아니, 저것은 태엽을 감아주면 움직이는 장난감 로보트군요. 다음은 산타 할머니가 맛있는 간식을 가져오셨네요. 나도 먹고 싶다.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다같이 사진도 찍습니다. 이제 어느덧 산타 할아버지가 출발하실 시간이네요. 온 가족이 다같이 산타 할아버지를 배웅해 드립니다. 네 마리 사슴이 끄는 썰매가 집 앞에 도착했네요. 산타 할아버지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번 크리스마스도 아이들이 선물을 받고 정말 많이 기뻐하겠죠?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